젊은 여성들 도한놀이 제사 차 붐 간사이 코리아타운 일본미디어. 일본에서의 한류 바람은 드라마, 영화, 케이팝, 한식, 패션, 뷰티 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불고 있습니다. 이런 한류를 즐긴 많은 일본 여성들이 한류 본고장을 방문해서 직접 체험할 계획을 세웠지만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방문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도한놀이입니다. 도한놀이는 집이나 호텔 등에 모여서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콘텐츠를 보며 마치 한국 여행을 하는 기분을 내는 사진을 찍어 소셜 미디어에 올리는 행위를 뜻한다고 합니다. 일본 미디어에서는 이런 도한놀이와 관련된 기사를 지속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월 십삼일 요미우리 신문 온라인판에는 젊은 여성이 도한놀이 제사 차 붐으로 붐비는 간사이의 코리아타운 일본 안에서 이문화 체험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어떤 내용의 기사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사카시 이쿠노구 코리아타운으로 불리는 일대의 풍경이 크게 바뀌고 있다. 예전부터 현지 재일 코리안을 위한 식재료를 취급하는 가게가 즐비했지만 최근 몇 년간은 한류 화장품과 스트리트 푸드 등 전문점이 급증해 연일 북적거린다. 손님층의 중심은 십 대, 이십 대인 젊은 여성이다. 코리아타운은 동서로 약 오백 미터 이어지는 상점가. 제이알 쓰루하시역에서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걸리며 교통편이 좋은 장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말에는 쇼핑이나 먹거리를 즐기는 여성 손님들로 움직이기 어려울 정도로 혼잡하다. 곳곳에서 케이팝 노래가 흘러나오고 한국식 마카롱 등 컬러풀한 디저트와 핫도그, 양념치킨을 파는 가게 앞에 행렬이 생긴다. 편안하게 한국의 거리를 걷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 고베시에서 왔다는 이인조 여고생은 치즈가 듬뿍 든 핫도그를 입에 넣으면서 말했다. 관동이나 규슈에서 오는 여성도 적지 않고 젊은 여성이 모이는 도쿄 하라주쿠와 같은 분위기도 감돈다. 배경에는 케이팝 외에 넷플릭스에서 히트한 한국 드라마의 영향이 있다. 한국 화장품과 액세서리, BTS 등 인기 그룹과 배우 굿즈를 갖춘 가게도 잇따라 등장하고 있다.
코로나로 집이나 호텔에서 친구들과 한국 음식을 먹거나 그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투고하는 것을 도한놀이라고 부르며 여행 기분을 즐기는 젊은이도 늘고 있다. 지난해 여름에는 한국 식품을 취급하는 슈퍼 리마트가 오픈하고 점장은 도한놀이 하기 위해 식재료를 사가는 여성 손님이 많다고 말한다. 일대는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한반도와 제주도에서 이주해온 사람이 모여 조선시장으로 불렸다. 그 후에도 제일 이 세와 삼 세들을 대상으로 김치나 민족 의상 등을 취급하는 가게가 중심이었고 먼 곳에서 찾는 일본인 손님은 적었다. 변화의 계기는 드라마 겨울연가가 히트한 제일 차 한류 붐인 이천오 년 전후. 주변에 굿즈 가게가 생기면서 중장년 여성들의 모습이 보였다. 그 후 붐은 케이팝의 동방신기, 카라가 인기였던 제이 차, 트와이스 등이 불쏘시개가 된 제삼 차를 거치면서 젊은 층의 인기도 높아지고 지금은 제사 차로 불린다. 현지 상점주들도 고령화되어 다른 지역 업자에게 장소를 빌려주거나 여성 손님을 대상으로 업종 전환하는 움직임이 급속히 진행되었다고 한다. 한 상, 상점주는 빈 점포가 나오면 바로 채워지는 상태, 임대료도 오르고 있다고 밝혔다. 일대는 미유키 도리 등 세 개의 상가로 나뉘었지만 오사카 코리아타운으로 통합, 전국적인 지명도를 높이는 것이 목적으로 이달 십사 일 기념 이벤트를 연다. 관광객 증가로 쓰레기 버리는 것이나 화장실 확보 등 새로운 과제도 부상. 예전부터의 주민과 새로 이주해온 뉴커머로 불리는 한국인들과는 의식의 차이도 있어 하나의 조직으로 대응할 필요성도 생겼다고 한다. 오사카 코리아타운의 초대 이사장인 제일 삼 세 홍성익 씨는 여기는 옛날부터 일본 안에서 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었다. 한일 관계는 얼어붙었지만 한국 문화를 친숙하게 느낄 수 있는 중심이 되고 싶다고 말했다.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절대 한국에는 빠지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나도 제사 차 붐에 확실히 빠졌습니다. 정치계의 한국은 매우 싫어하지만 아이돌, 드라마, 화장품 등은 굉장합니다. 솔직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저쪽 사람들은 겉으로는 그렇지 않아도 근본은 반일로 일본을 이용하려 한다는 것을 이해한 후 관계했으면 한다.
친한 척 하다가도 뒤에서 찌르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 신용해서는 안 되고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다음 댓글입니다. 우리 아저씨 세대는 조선은 너무 싫어서 거부 반응이 더 강하다. 요즘 젊은 녀석들은 정치에 관심 없고 한국에 일본이 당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녀석들이 많을 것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인은 일본에 대해 보이콧 재편 운동을 그만두지 않았는데도 일본의 여자들은 얼마나 어리석은가. 역사를 모르고 뉴스도 보지 않을 것이다. 요미우리 신문은 이래도 되는가? 다음 댓글입니다. 진짜 혐한인 중년들이란 무엇일까? 결국 그들이 혐한을 이용해 자민당을 계속 지지한 결과 일본이 쇠퇴했다. 지금은 가전, 스마트폰, 반도체도 한국에 지고 자동차도 위기다. 혐한인 사람은 정말 어리석다고 생각한다. 다음 댓글입니다. 타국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특히 젊은 세대의 여성은 좀 더 정치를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당신들이 놀고 있는 것은 일본이 풍요롭기 때문이라고 이해해 주었으면 한다. 일본의 국익에 영향을 주는 나라를 그렇게 쉽게 받아들여도 되는 것일까? 이상입니다.